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총 두 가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지금 영상에서 보여지는 이 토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따가 다른 토지도 함께 영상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곳 같은 경우는 고급 단지로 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선 도로까지, 이 단지에서 이 차선 도로까지 모든 길이 차량 두 대가 교행이 가능합니다. 이곳의 토지 면적은 백칠십 평입니다. 도로가 이십 평 포함이 되어 있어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토목은 완료가 되어 있는데 자풀이 좀 오랜 시간 좀 자리를 좀 잡고 있어서 좀 정확한 토지 구분을 보시기는 좀 어려우신데, 어, 네모 반듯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백오십 평 알땅 크기가 네모 반듯하고 평평하게 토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장점은, 음, 일단은 평당가예요. 용천리 이 단지 주변에 시세가 이제 백오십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토지는 백십칠만 원에 나온 가격이 굉장히 좋은 물건의 토지입니다. 토목까지 되어 있고, 우선은 이 현장을 직접 와보시면은 이 산세가 어, 얼마나 좀 넓게 펼쳐지는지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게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주택도 안 치실 수 있고 멀리 산조망까지 이렇게 넓은 각도로 확보가 되는 곳입니다. 그 같은 단지 내에 제가 조금 더 위로 올라왔어요. 이 다른 토지입니다. 이 토지 같은 경우도 평당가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아랫단의 토지가 백십칠만 원이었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평당 팔십팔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사십 평이고요. 도로가 사십 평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이 토지 역시도 남향으로 주택을 안 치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넓게 산세 전망이 확보가 됩니다. 어, 이 전망은 실제로 좀 현장을 오셔야만, 어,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단지 앞이 이 차선 도로인데 그 길이, 어, 좀 높은 나무들로 좀 굉장히 이쁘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좀 저희 집으로 오는 길이 좀 예쁘게 좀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는데 진입로 자체가 뭐 막힘없이 뭐 좁지도 않고요. 전부 도로 편리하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 조건 자체가 여기가 서울하고도 거리가 가까우면서 역세권도 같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신역 주변에 있고 양평 아이씨 고속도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곧 양평 아이씨에서 화도로 이제 서울 양양고속도로로 길까지 연결이 되는 이제 수혜 지역이니까 어, 서울을 벗어난 인근에, 서울 인근의 전원주택지로는 양평에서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옥천면의 용천리 같은 경우는 주말주택으로 서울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많은 곳입니다. 심지어 이 산이 높게 자리들을 잘하고 있어서 이곳을 보셨던 분들은 옥천 말고 다른 데를 가실 수가 없을 정도예요. 도로 편리하고 산세 좋고, 일단 길, 길 좁은 건 요즘 아예 보지도 않으세요, 손님들은. 좀 길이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게 가장 장점이고, 그곳에 자연산세가 자리를 아주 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주택들로 형성이 잘 되어져 있는 곳이에요. 용천리는 가장 좀 알아주는 곳인데, 이곳의 평당가가 좀 다른 일반적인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다는 거를 집중적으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토지는 두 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삼백사십 평의 토지 하나와 그 아래로 조금 더 길을 내려가면 아래로 백칠십 평의 네모 반듯한 토지 하나. 꼭 현장에서 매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금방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